장애인들이 왜 외출을 못하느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본인의 신체적인 문제 그리고 사회적인 문제로 인해서 밖에 나갔을 때 굉장히 많은 위험 요인들이 존재하는 거죠. 코로나 때문에 외출을 하지 못하는 어려움들을 많이 겪어보셨잖아요. 그런 어려움을 우리 장애인들은 매일매일 겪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친구들이 안전하게 외출을 하고 여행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요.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누군가가 지지해주고 잘했다 또는 더 해라 라고 이렇게 칭찬받아본 경험들이 별로 없어요. 센터에 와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정말 잘하거든요. 그림 그리기, 영화 보기, 그리고 여행 산책 나가기. 와, 여기 벚꽃이 펴서 너무 예쁘다, 그지? 와, 저 교회가 너무 예쁘네. 왕 생활하던 거 이게 옛날 것 같아? 그지? 아닐 것 같아.
하연이가 코로나 이전에는 휠체어 타고 교회 예배도 드리고 장애인 합창단도 다니고, 그러니까 주로 일주일에 교회를 한 3일, 4일 다니고 있었죠. 코로나가 생기려고 할 때 얘가 이제 폐렴이 오면서 합병증으로 이제 호흡이 너무 힘든 거예요. 숨쉬기가 나빠지면서 이제 인공호흡기도 의존하게 되고, 그러면서 완전히 외출을 못하게 됐죠. 여러 가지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. 정말. 정말 힘들었어요. 그 토요일 날도 1시간 동안 친구들하고 대화방 들어가서 보고 싶은 저 선생님, 목사님, 친구들하고 얘기하니까 얘가 막 너무너무 막 기다리는 거예요. 친구 만나고 싶어서. 그러니까 얘가 유일한 소통 공간이 생기니까. 그래서 줌 생기기 너무 저도 감사하더라고요.
코로나 이후에 서현 청년이 교회에 너무 오고 싶어 해서 아빠를 쫄라서 교회에 와서 봉원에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. 요새는 서현이가 3주에 한 번씩 교회에 와서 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목사님, 선생님들, 친구들 만나서 예배를 드리고 하면은 한결 더 활기 있고 또 기분도 좋아지고 행복해하는 것 같습니다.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청년들과 매주 예배를 같이 드리면서 기쁨을 나누고 함께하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.
장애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.
면역력이 약하여 코로나 상황 속에 나오지 못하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. 3주에 한 번씩 나올 수 있지만 그나마 나오지 못하고 집안에만 머물러 있는 우리 지체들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과 위로를 전해드립니다. 우리가 함께 장애인 주일로 지킴으로 지극히 연약하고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주께 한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이 시대 스스로 자립하기 어렵고 또 살아가기 어려운 우리의 지체들을 품는 것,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요 사명이라고 믿습니다. 귀한 지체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격려받고 우리 성도들의 사랑으로 새 힘을 얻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